1년 만에 유치원 153곳 문 닫아? 대체 이 통계가 뭡니까? 정부는 통계만 내지 말고 대책을 세워주세요. 2025년 교육기본 통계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저출생 여파로 유치원, 초중고교생을 합친 학령인구가 1년 만에 13만 명 넘게 줄어 555만 명을 기록했습니다. 20년 전 1,031만 명에서 반토막 난 수치입니다. 이 때문에 지난 1년간 유치원만 153곳이 문을 닫았습니다. 그런데 웃긴 건 국내 학생 수가 줄어든 빈자리를 다문화 학생이 채우고 있다는 겁니다. 다문화 학생 수는 20만 명을 돌파했고 외국인 대학생은 1년 새 21% 넘게 폭증했습니다. 한국인은 애를 안 낳고 학교는 외국인으로 채워지고 있는 현실이 말이 되나요? 100년 뒤에 이 나라의 국민이 누가 될지 걱정되네요. 이 심각한 통계만 매년 내놓고 근본적인 대책 하나 없는 정부. 이제 대책 좀 세워봅시다. 몇십 년 뒤 대한민국은 그냥 빈집이나 외국인 소유로 경매에 넘어갈지도 모릅니다. 이러고도 정신 못 차리면 누가 여러분의 미래를 지켜줍니까? 여러분 속을 확 뚫어드리는 확뉴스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여러분의 힘이 됩니다.